와! 오, 안녕하십니까? 어머!
넥슨에 어서 오세요.
아, 이거, 이런 걸 찍었어야 되는데.
어서 오라고.
이게 무슨 맛이죠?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괜찮아? 취향이야?
난 뭐든 맛있잖아.
아, 어서 들어오시죠.
왜 이렇게 과잉 친절이지?
전혀 이상하게 볼 거 없고.
그 말 하니까 더 이상한걸?
저희 신분증 맡겨주셔야 됩니다.
나 신분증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명함
혹시 일단 제가 꺼낸 것 중에서 가져가실 거를, 이게 전부 제 전 재산이에요.
반복.
여기요.
아, 네.
어? 제일 비싼 건데. 내 건강까지 신경 써주다니 정말 너무 고마운걸. 아, 힘들어.
<laughs> 이만큼 하고
지쳤어. 이거 너무 맛있겠다. 아니, 이걸 찍어야죠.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바나나 100원. 넥슨 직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공부 많이 해야죠.
포기.
아침에 뭐 드시고 오셨어요? 뭐 드시고 오셨어요?
네, 당연. 그냥 가볍게 시리얼이랑 이제 햄버거 정도?
오늘 또 많이 드셔야 될 텐데.
아, 준비하고 왔죠.
어서 오세요.
와! 다 같이 먹자고 놓은 거지 이거? 이게 설마 나 혼자 먹으라고 둔 거라고?
아니야. 그럼
아니, 무슨 소리야. 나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다. 내가 몇 번을 말해. 국물부터 한번 때려볼까? 이거 맨날 이렇게 먹는다고?
맨날 이렇게 먹지. 살찔 것 같아.
직원들은?
살찔 것 같아. 너무 기름진 것만 먹은 것 같아서 안 되겠네. 이것도 먹어야겠네.
나 채소 안 먹잖아, 야채.
어서 와.
카메라가 아주 많네. 정말 불안한걸. 뭘 하면 되는 건데? 저 누가 한 거예요, 저거?
이야, 되게 잘해놓으셨네. 어디 보자. 뭘 하면 되는 거죠? 아, 이거, 너무 빨리 나가가지고 분량 안 나오면 어떡해, 미안해서. 아, 자, 미안해. 나 지금 이 기세라면 나 1시간 컷이야. 미쳤어, 지금.
노방종은 아니고.
저 지금 2주 동안 노방종하고 왔어요. 저 어저께 끝났어요, 노방종.
지금 내가 지령을 받은 게 있어. 이녕님이 캐시 아웃이라는 모드를 해서 박스를 아까 튜토리얼 했던 것처럼 넣거나 한 번 빼면 우리 바로 퇴근이야.
아, 넣었던 거?
근데 그거 안 되면 못 가.
아니, 어쩐지 밥을 퍼주더라 했어. 킹받아. 안녕하세요. 영어택이에요. 자꾸 참가자를 만들어보래. 날렵한 체격. 난 날씬한 걸로 해야지. 아씨.
안 돼.
잠금 해체도 안 돼. 육중한 체격.
어?
잠시 카메라 좀 꺼주세요. 계약을 완료하여 XP를 획득하고. 아, 날 초보로 하네. 나 이런 거 잘해. FPS 고수라고. 교토? 뭐야, 얘 스킨이다. 아, 졌어. 아, 우리 팀 no skin이야. 벌써 졌어. 기세 다 꺾였어.
Nighttime here with reduced visibility. Our contestants are looking for a midnight snack and lots of cash.
오, 이 친구 따라가야겠다. 이 약간 박력 넘쳐. 우후. 야, 내가 몸빵 할게. 뭐야? 누군데? 와우!
저
그래, FPS 고수라고.
It's contagious, Scotty. Let's see where this energy takes us.
아, 진짜 피 걔는 이만큼 남았는데.
축하해.
어? 뭐야?
첫 데스 기념으로 줬어.
어디야? 오, 나 이거 오랜만에 먹고 싶은데 후레쉬베리? 이런 후레쉬베리. 아니, 잡았다! 우와! 와, 저 얌체 같은 자식 봐라. 저거 봐라. 어?
안녕하세요.
와! 어머! 이거 뭐야, 이게? 쳐야 되는데, 진짜 캐시 아웃을 해야 돼. 저게 제일 중요한데, 금고. 야, 뭐야? 아, 저 버텨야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와, 맞췄다! 아야, 우리 팀 어딨어? 오, 이거 던지는 거네. 에이. 뭐야, 이게?
아! 이래요 저한테. 뭐 이거야 뭐야. 진짜 웃겨 진짜. 뭐야.
안녕하세요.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제발 제발. 아 제발 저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아! 엄마! 아 무서워. 아.
Shells look solid.
설마 우리 5위 중에 5위야?
오이징에 오이지.
잡았지? 나 지금 한 두 판 했는데 감 잡았어. 조금 잘하는 것 같아. 아닌가? 뽀록인가? 아니야, 난 멋져. 난 잘해. 난 짱이야. 어머! 오, 난 이걸 던지겠어. 아, 나 바본가? 우리 트롤한 거지, 나 지금. <laughs> 기껏 녹이고 있는데 다시 그거 하기. 내가 몸빵 간다? 어, 여기 있다. 와, 초대핀데, 씨. 너 살려줘!
쌀과자 좋아해?
깜짝. 아,
Vault 3 is being opened by the Vogues.
이거 왜 굳이 다 부시는 거야? 뭐 철급 아니야, 뭐야? 어? 야! 아, 너 때문에! 아, 너 왜 이렇게 트롤이야! 아, 건물을 왜 부수고 빠진 거야, 저거? 약간 금쪽인데, 금쪽이? 아, 그래, 건물 부수는 거 좋다, 이거야! 야, 이거 은폐 안 하냐, 이 새끼야, 이거! 님, 그거 왜 부시는 거임? 어, 왜 그래? 아, 침착하라고! 친구! 아니, 쟤는 열심히 싸. 난 안 돼. 난 쟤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돼야겠어. 아, 해줘, 응애. 어, 친구 데리고 와. 어. 아! 아, 아! 진짜 갈 수 있는 거 맞아. 아까 금쪽이 봤잖아.
이녕님이 금쪽이가 안 되면 돼.
웃겨요, 지금?
어, 깜짝이야.
지금 저의 눈빛이 안 보이세요? 다 같이 집에 가지 마. 에헤이, 늦었다, 늦었다. 떨어졌다, 그렇지. 응, 내 거띠.
Our contestants must be getting to know each other
아, 맛있다.
We've got our first elimination.
멸바쭈, 빡치쭈, 개빡치쭈, 오지고 치즈 했는데 내가 다 먹어. 다 내가 먹으러 가지.
Sometimes actions speak louder than
멸바쭈, 빡치쭈, 개빡치쭈.
나 물고 시작해.
그래, 거기가, 이거, 그래.
Field cash out A.
음.
Leave their opponents in the dust.
That's the sonar. Guardian turret active. Special delivery.
짜잔.
One left.
아이고!
Halfway through and the mayhem continues.
To come out on top.
4. The Vogues are proving to be
어머머머머머, 얘, 어머, 이, 저기 집에 봐라. 어머머, 어머머머머머머, 여기 봐라. 얘 총이 안 맞는 거. 아, 캐치아웃을 저기가 너무 먼데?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너, 들어. 야, 근데 그거 내가 놔야 되는데? 야, 그 친구야! 야, 그거 내가 놔야 된다고, 이 새끼야! 내가 갖고 와, 이 새끼야! 야! 아, 이거 내가 놔야 된다고! 아이고, 세상에, 그냥 망했네, 이거! 와, 이거 그냥 아주 철통보하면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이야, 씨. 살릴게.
꺼져!
말게. <laughs> 어, 먹고 하러 갈게.
안 돼.
아! 죽을게. <laughs>
Drop. Placing a turret. You won't want to miss a beat.
오, 좋아. 나 머리를 썼어.
얘들아, 내가 죽었다. 내가 죽었다.
어, 드디어 가나요? 내가 해냈나요? 드디어! 드디어 이거를 내가! 아! 아! 제갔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시간이 길어? 한참 걸리네! 나 좀 잘해서 몇 판 하니까, 그치? 안 돼! 아!
with first-class finesse.
안녕하세요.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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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안 돼! 아, 내 거 지켜! 저거 지켜! 나 집에 가야 돼! 제발! 이거 왜 자꾸 앞에 세워놓고 난리야! 앞에 거슬리게. 아, 얼마 안 남았어, 제발! 집안 다 부셔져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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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것도 괜찮아, 야, 어떡해! 아, 이게 아닌데! 빨리! 안 돼! 누가 저거 만진다! 아, 쉣! 아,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딴 거야, 우리가? 딴 거예요? 집에 갈 수 있는 거 같은데요? 이거 내가 얼마나 만에 딴 거지 않아요, 아, 진짜! 아, 드디어 집에 갈 수 있어. 내가 이것 때문에 진짜! 솔직히 얼마나 걸릴 줄 알았어?
아이, 아무리 못해도 한 저녁 6시에 끝나겠지라는 생각을 했지.
하, 쉽지 않았어. 다 온 세상 얘밖에 없어. 뒤도 얘고, 앞에도 얘고, 옆에도 얘고. 얘 이름이 뭐야?
나마타마. 더 파이널즈의 심볼이라고.
나의 사랑을 받아.
오늘 어땠어?
스트레스 풀렸어.
아, 다행이다.
이렇게 입덕을 하게 하다니.
아,
집에도 이거 하게 생겼는데 큰일 났다.
아까 죽고 뭐 하면서 탄 과자들은 잘 포장해가지고 보내줄게.
아니야, 괜찮아.
하고 싶은 얘기?
최고였어요. 우리 엄마가 해준 것보다 맛있었고, 그 다음에 더파이널스 랭커 기다려라.
재훈이?
나 근데 좀 쏘는 것 같아. 아, 저 좀 킬 좀 많이 했어요. 그거 진짜 마지막 거는 진짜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해.
캐시.
아니 무슨, 야 이거 무슨 쓰레기 봉투 같아. 아, 내가 이거 그거 너무 거지 같아 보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쓰레기 봉투 좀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알았죠?
네, 해드렸습니다.
이거 내가 볼 때 필라테스 걸 갖고 가야겠다. 진짜 좋을 듯. 어디서 찍어줘? 지금만 말해줘.
이녕님 안녕. 즐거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안녕. <laughs> 그거 뒤트렁크에 넣었다.
안녕.